네, 사실 그 착하다 그때 자신의 장점을 한번 적어보라고 하셨던 게 기억이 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착하다라는 말을 되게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대표님께서 그때도 이 착한 게 어설프게 착하다라는 그 표현에 솔직히 그때도 조금 놀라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 그럼 내가 지금까지 되게 어설프게 착한 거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그때 처음으로 또 알았던 거예요. 근데 아, 그 어설프게 착한 게 아니라 진짜 착하다라고 표현을 하실 정도면 아, 정말 최고의 칭찬이 아닐까.
근데 그 맞아요.
네.
근데 착하고 지금 상식을 넘지 않는 그 선을 넘지 않는 사람들은 그게 기질적인 건지 후천적으로 발전한 건지 원래 그렇게 태어난지 사실 그거는 제가 뭐 장담할 수 없어요. 근데 그게 바탕이 돼요. 그게 그 사람의 땅이 돼요. 그 다음에 그 땅 위에다가 제가 피드백하면서 얘를 키워줘야 돼요.
아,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그 바탕에 있는 사람들이 집을 못 짓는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어, 네.
왜냐면 상식은 있는데 위에 이제 능력 범위, 내 파워를, 개인 파워를 올려야 되는데 개인 파워를 올리기 위한 그 절대적인 피드백 받는 어떤 마인드가 약하다거나 뭔가 이게 부족하다거나 아니면 뭔가 이런 센스가 부족하다거나 이런 사람들은 또 되게 많아요. 그래서 상식 기존 바탕이 좋은 것도 사람이 많지 않은데 그 기존 바탕은 좋은데 집을 못 짓는 사람들이 또 되게 많아요.
음, 네네. 아,
그래서 상식 플러스 집까지 짓는 사람들 이거예요. 근데 바탕은 있고 집을 못 짓는 사람 대부분이기 때문에 바탕만 좋아서 되는 게 아니라 바탕 플러스 집 짓는 능력이 생겨야 돼. 그래서 지금 핵심은 바탕이라고 하는 거는요.
아,
제가 그 사람하고 배우자가 되고 그 사람하고 지금 함께할 정도로 오프라인에서 함께하고 같이 생활할 정도로 그 정도의 어떤 레벨은 바탕이 되는 사람들하고 저는 함께해요. 근데 요 바탕이 안 되는 사람들 제가 함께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이해돼요? 바탕이 안 된 사람을 내가 집 짓게 만들어 봤단 말이에요.
네.
그럼 모래에 집 짓는 거랑 마찬가지. 그래서 먹튀하고 배신하는 거예요. 자기가 어디서 왔고 자기가 어떻게 여기까지 와 이게 어떤 그 상호작용으로 이렇게 그 하이라이트를 얻었는지를 망각해버린 경우가 대부분 많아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 함부로 도와주면 안 돼요.
음,
예. 그래서 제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근데 저와의 고객과의 관계는 이게 거래다 보니까 저는 이거를 안 해도 돼요. 그냥 무슨 말이냐면 상식이 넘어선지 안 넘어서는지 그거를 제가 확인하고 도와줄 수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역할은 집만 짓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제가.
네.
상식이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섹스하는 관계에 될 정도로, 예, 옆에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렇게 돼야만이 이 여자, 이 남자가 상식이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모두 다 뭐 제 와이프로 만들거나 뭔가 저랑 같이 살 사람을 만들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식에 대한 판을 굳이 그렇게 강조할 필요가 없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사람들한테 들어오면 경제부터 주려고 하는 거예요. 경제부터 딱 주면, 집을 딱 짓고 나면 얘가 상식 있는 사람은 그 집을 짓고 더 든든하게 지으려고 더 그거를 이제 보존하고 유지하는 작용에 대한 상호관계에 지혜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를 더 활용을 하겠죠. 근데 상식이 없는 사람은요, 집을 딱 지어줬더니 이 집이 순전히 자기 능력이고, 뭔가 이 집을 지었으면, 아, 뭔가 자기가 이제 혼자서 뭔가 다 해볼 것 같은데, 상관관계를 자기가 봤을 때는, 왜냐면 이 집을 짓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했어요, 이 사람이.
음,
네.
네.
왜냐면 아이스강한테 되게 냉혹한 피드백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냉혹한 피드백을 이젠 받고 싶지 않다 보면 않고 심지어 저한테 앙심을 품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상식이 이제 떨어진 사람들은 이거를 모르고 한 인간이 이렇게 집을 짓게 만드는 거에 그렇게 큰 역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너무 과소평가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식을 넘어서는 행위를 하고, 상식을 넘어선 행위라고 하는 게 말 그대로 집을 지었는데 그 집이 조금이라도 무너지고 금이 가면 오히려 제 탓을 하는 거예요. 네.
이해가 됐어요. 그 집이라는 거는 일단 돈을 벌게 하고 나서의 그, 벌어고 나서 이제 대표님과 어떤 협력적인 관계로 가야 되는데 그것이 아닌 거죠.
네. 사실 협력적인 관계를 나도 간다, 안 간다, 가야 된다, 안 가야 된다, 뭐 이런 어떤 관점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아, 이게 뭐냐면 이게 이런 거예요. 확장하려면 프랜차이즈도 확장하려면 인력이 필요해요.
네,
그러면 관리원 한 명, 한 명당 점포에다가 넣으려면 인력이 필요하고 탤런트가 필요해요. 맞죠?
네, 네.
내가 계속 소시지를 굽고 내가 계속 붕어빵을 구울 수는 없잖아요. 내가 계속 김밥을 말 수는 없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이 사람이 처음에는 김밥집 하는 것조차도 못했어요. 근데 김밥집을 이제 하고 이제 김밥집에서 소득도 나는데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사람은 확장하려고 해요. 예를 들어 뭐 이런 프랜차이즈로 확장할 수도 있잖 말이에요.
네, 네,
그죠? 그러면 프랜차이즈로 확장하려면 거기에 적당한 어때요? 인력을 배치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시스템을 인력을 키우는 그런 어떤 복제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네,
왜냐하면 사람이 어차피 하니까.
네, 네,
그죠?
네,
핵심 인물이 해야 되니까. 그러면 거기에 적당한 수준에 맞춰가지고 그 사람들을 응대하고 대응하는 어떤 리더십도 필요하고, 예? 거기에 대한 어떤 시스템이 필요한데, 그때마다 얘네들 교육해줘야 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거기에 적당한 배치해야 될 어떤 임원급을 넣을 수도 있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또 고용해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데, 이런 거를 이 사람이 자기 업만 하다 보니까 이런 건 또 안 배웠단 말이에요. 예. 왜냐면 사람을 잘 활용해야 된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내 비즈니스 컨텐츠만 잘 build up 했다면 이제는 사람을 빌드해가지고 그 자리에 앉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런데 봐봐요. 저는 저하고 협력해야 된다, 안 된다 개념이 아니라 저 같은 사람이 탤런트 있어요, 없어요?
있으시죠?
그리고 누군가가 저를 만났을 때 성공한다고 했을 때는 제가 그만큼 교육자로서 그 어떤 탤런트가 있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예. 그러면 저를 굳이 안 쓰더라도 저한테서 배워야 될 게 있단 말이에요. 그죠? 왜? 그 사람도 누군가 교육자를 앉혔을 때 그 교육으로 그 사람한테 비전이 깔려져야 그 교육해줘야 되는 어떤 부분들이 있는데 그거를 이 사람이 겨우 이제 자기 업을 차리고 build up 하는데 지금까지 과거에 1년, 2년, 5년을 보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새로운 걸 또 하려고 이제는 해야만 이게 더 다음 단계로 프랜차이즈로 확장하는데 저 같은 사람 혹은 저 말고도 다른 사람을 활용해야 되는데 그 활용하는 그 센스와 그 어떤 노하우를 안 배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협력하는 거라는 거에 대한 그 최종 그 목적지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협력이라고 하는 게 단순히 좋은 소리, 그러니까 단순히 이렇게 이랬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그게 필수란 말이에요. 프랜차이즈로 가려면 내가 협력을 해야 돼요.
네,
적당한 CEO도 내가 외부에서 가져도 와야 되고 그 자리에 배치해야 되는 그게 다 협력이란 말이에요. 저 같은 사람을 고용할 수도 있고, 예?
네, 네.
저 같은 사람의 인맥으로 고용할 수도 있고, 예? 어쨌든 사람이 적절하게 내 사업을 더 확장하는 데 있어서 그걸 적정한 이 사람이 잘하는 거에 대해서 써야 되고 협력을 해야 되는데 얘네는 이제 가난해서 금방 억대 연봉 되거나 금방 이제 돈을 좀 버는 애들이다 보니까 이 게임을 이 뒤에 이 게임을 자기들이 다음 단계를 가려면 해야 된다는 걸 망각하기 때문에
음,
여기서 이제 어? 이대로 되면 잘 될 것 같은데 하는데 성장을 안 하면 중력의 법칙으로 다시 내 사업이 떨어져요.
음.
예, 그래서 성장하려면 무조건 확장해야 돼요. 다음 단계로. 근데 더 확장하려면 제가 방금 얘기한 이 게임을 해야 돼요. 사람을 부려먹을 줄도 알고 사람을 적정한 배치를 하고 동기부여 줄 줄도 알아야 되고 사람한테 인센티브 돈만 많이 줘도 안 돼. 인센티브 부작용이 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걸 다 자본 배분이라든가 이런 걸 활용해야 되는데 이 뒤에 게임을 제가 지금 이걸 얘기한다는 건 제가 여기에 대한 중요성을 안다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키운 사람이 이 중요성부터 배웠을 거야? 기초부터 배웠을 거야? 기초부터 배우고 그 다음 단계 이건데 이걸 아직 안 배운 상태에서 어때요? 저를 집을 지었다고 고생하게 혹독하게 내가 피드백 당하고 거기에 대한 어떤 불만을 표시하고 조금 돈 벌었다는 이유로 어때요?
끊어, 끊어버렸죠.
저를 오히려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혹독해서 너한테 득과 실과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득이 훨씬 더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 좋게 바라보는 자기 어떤 거기에 딱 꽂혀가지고 그것만 바라보고 저를 피하게 된 거, 제가 가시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먹튀당한 게 여러 번 있죠. 왜냐면 나중에는 다 저를 이상한 사람을 몰아가네요 하면서 그리고 뭐, 아, 결국 자기가 해야 되더라고요 하면서 자기가 해왔던 일을 내가 인정 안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그거를 이제 자기 것으로 이제 점점 합리화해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게 저는 나중에 마탱이 가면 다 이상해진 게 보이더라고.
음.
그리고 뭐 역할을 내가 해도 아니 PCM이 한 게 아니라 우리가 한 거죠 하면서 나중에 그걸로 또 따지고 그런 아이디어라든가 이런 거 모든 이런 내재된 어떤 그러면 어 내가 이제 안 했어. 내가 이제 빠졌어. 그 사람 인생에 내가 없어졌어. 그래서 먹튀해서 이제 본인 독립했어. 그럼 다 잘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 게임을 하고 있는데 나는 지금도 하고 있고 난 지금도 이걸 발전하려고 했는데 얘는 여기에서 이것만 우려먹고 있는 거예요. 기초 내가 과거에 배워줬던 것만 우려먹고 있는 거예요. 나는 지금 이걸 하고 그 다음 단계로 지금 막 투자도 가고 막 이렇게 계속 확장 단계에서 지금 계속 발전하고 있는데 내 원고만 보더라도 다르잖아요. 이제 말을 하는 게 예전에 5년 전에 말을 했던 거랑 지금이랑 다르잖아요. 작년에 말을 했던 거랑 지금이랑 다르.
음.
근데 기존에 내가 가르치고 이렇게 좀 이 마탱이 갔던 애들 돈 좀 벌었던 애들은 지금 어때? 안 됐어요.
네.
그냥 하나같이 다 나를 떠난 사람들이 잘 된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게 그게 그 사람을 내가 저주하려고 그 말이 말한 거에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배움을 멈췄기 때문에 그래. 왜 냉혹한 피드백을 받을 상태니까 내가 냉혹하게 피드백 하잖아요.
음,
근데 상식을 이렇게 자꾸 넘어서면 귀인이 안 붙어요.
어,
제가 아마 그때 제일 저렴하게 가장 제가 어떻게 보면 몸값이 떨어졌을 때 저를 통해서 아마 그 정도 하이라이트를 얻었는데 제가 봤을 때 그런 사람들이 인생에서는 저 같은 저보다 더 나은 사람이 평생 안 붙을 거예요.
네.
이건 제가 장담해요. 절대 그런 사람한테 저보다 더 나은 사람 혹은 저 같은 사람이 안 붙어요.
맞아요.
절대 안 붙어요.
맞아요. 그때 교육비가 제가 46만 원일 때부터 들어왔었거든요.
그- 네,
그러고 나서 이제 365로 두 달 뒤에 365로 넘어갔는데 그때 그러셨거든요. 지금이 제일 쌀 때고 다음에는 몇 천, 뭐 이렇게 얘기를, 그때는 이제 1,000만 원 돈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이상 몇 배예요. 근데 아, 아마 대표님이 늘 이렇게 계속적으로 진화하고 있는 이 모습을 그리고 아마도 염탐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 그 일관성 있는 그 지금 대표님의 모습이 아, 정말 이거는 아무나 할 수가 없는 일이구나라는 걸 저는 진짜 느끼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이 인내가, 이 인내심이 정말 힘든데 그거를 버티고 계시면서 이거를 계속해서 진화하고 계시는 대표님의 모습을 보면은 정말 대단하시구나라고 그거밖에 말이 안 나와요. 진짜로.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